대리기사를 향한 폭행, 폭언, 심지어 자해소동까지 한 그야말로 레전드 갑질 진상 2인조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죠. 대구에서 있었던 일이고요. 밤 11시 35분쯤 됐습니다.
뭘로 찍은 거지?
예, 대리기사님이 바디캠으로.
아, 바디캠이
와,
예.
있으시구나.
바디캠이 있어요?
아유, 얼마나 일이 많았으면.
얼마나 그러니까.
얘기를 이제 뒤에 이제 남녀 손님이 탔어요, 두 분이.
아, 예. 예.
자, 계좌이체를 하려고 했는데 마침 은행 점검 시간입니다.
아, 그럴 수 있죠.
예.
12시에서 이렇게 한 10분씩.
그래서 계좌이체를 못 했어요.
11시 20분부터 현금이야. 현금 없어요.
뭐 이때까지는 평온합니다.
제 현금은 이제 명함 드릴 테니까 바로 제가 송금해 드릴게요. 제 번호로 문자 주세요. 저희는 손님 전화번호 모르고, 예. 죄송한데, 다음에는 또 있어요. 네. 네. 왜 그래 말하는 거야? 돈 나쁘다. 나 거의 싫어.
아이고.
얘들 대구도 부르고. 잠시만요. 예. 예, 예. 그러면 좀 될까요? 아니요. 우리 계속 없고 뭐, 상, 아니, 말 그리 하지 마시고요. 네? 말 그리 하시고, 하면 안 되잖아요. 예.
응? 에휴.
무슨 맥락이지?
예, 지금
술도 많이 안 취한 것 같은데.
별것도 아닌데.
자, 그리고 이제 도착을 했어요.
아이씨. 예, 예. 내가 말했어. 그렇겠습니까? 내가 그, 말 그래도 말 그래 왔습니까? 왜 그러나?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근데 대리기사님 내리는데
아, 나보시오. 나 뭐있어? 네. 내려야지요. 나와야 내린다 아닙니까? 아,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다 안 내렸거든요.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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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나 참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아니, 현금으로 불러서 현금으로 끝내야지 나중에 준다고 말이 되냐고요. 야! 미쳤나, 이거 왜 이렇게 나와? 돌았나, 이 야, 이 야! 야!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왜 때리는데 왜? 와, 이 사람들 안 되겠네.
어머어머, 뭐 한 거야?
자, 지금 폭행을 한 사람은 여자분이에요.
어머. 어머머머머머머머.
그 같이 왔던 남자가 지금 여자를 제지하는 겁니다.
뭡니까, 진짜 이거.
언제 먼저 때렸어?
왜?
근데 기사가 먼저 때렸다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경찰에 대리기사가 신고를 합니다.
저 대리 기사인데 손님한테 맞았거든요, 제가. 응?
근데 여성이 계속 네가 먼저 때렸잖아를 강조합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어머어머. 어머머머, 미쳤나 봐.
자, 갑자기 자해를 하기 시작하는 여자.
너무 무서워.
여자분이.
철주문에 막 머리를 박기 시작해요.
와. 카메라 없거든, 카메라 있는데.
CCTV가 없다면서 쌍방 폭행으로 몰고 갈 생각인가 봐요.
진짜 무서운 여자다.
바디캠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네.
아.
제가 이렇게 했어요. 왜 안 때렸어요?
지금 bodycam 있는 거 모르고 저러는 거죠?
모르는 것 같아요.
CCTV도 없다고?
와, 진짜 무서운 분들이다. 왜 그러십니까? 예?
난리 났네, 아주 그냥.
여자의 욕설과 난동이 계속됩니다.
야, 진짜 끼리끼리.
이때 이제 경찰이 왔어요. 자, 이제 이 여자분 얘기하는 거 들어보세요. 황당합니다.
어? 차를?
아니.
아까 날라차게 하는 사람도 여자인데 힘이 없다고.
어머머머머, 네가 박았잖아요.
네, 지금 머리에 혹 났어요.
어머머머.
저는 차, 저 내려는 아니, 이 여자분이 차에 막 머리 박고,
저렇게 쓰러졌대요.
어머머머머.
정말 연기가.
연기까지 하네.
네.
반말하지 마라. 욕하지 마라. 왜 욕하는데? 가세.
야, 경찰이 와도.
자, 경찰들의 중재로 이제 대리기사님 떠나면서 상황이 종료가 됐습니다.
아, 이러고 끝이에요?
진짜 끼리끼리 커플이다.
아니, 뭘 했다고 저 말투에 화가 나가지고 왜 돈 달라고 한 게 죄도 아닌데 왜 저러는 거예요, 진짜?
그죠?
그리고 술도 뭐 엄청 많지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잘 걷고.
이게 왜 이렇게 싸움이 됐을까? 그 몇 번 돌려봤습니다.
네네.
예.
조금만 앞으로 돌려보실까요? 자,
제 주소는 이제 내가 드릴 테니까 바로 제가 송금해 드릴게요. 제 번호로 문자 주세요. 저희는 손님 전화번호 모르고, 예. 죄송한데.
자, 여기입니다.
아.
저희는 손님 전화번호 모르고요. 죄송한데. 요 부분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뭔지 알겠죠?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오해가 여기서 생긴 것 같아.
예.
뒤에 사람은 내가 명함을 준다.
응. 줄게. 근데 그거 어떻게 알아?
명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그 전화로 계좌번호 알려주세요라고까지 붙였어야 되는데 명함을 준다. 근데 가면서 그런 경황도 없는 거지. 근데 왜 지금 계좌번호를 달라고 했는데 명함을 준다는 거야.
응. 응.
손님 전화번호 그런 건 모르겠고요.
응, 응. 바로 줘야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건 됐고 뭐 이런 투로 받아들인 것 같아.
응. 아, 아, 아. 근데 그게 화낸다고요?
맞아요.
그러면 화낼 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 세상에.
네. 그러니까 자기를 무시했다는 거지.
내가 2만 원 가지고 삥땅 내가
네. 그러겠냐?
삥땅은 뭐야, 너.
<laughs> 빙땅을 치겠냐?
아, 막 난무하네.
2만 원 가지고 다른 말이 생각이 안 나네요.
어.
삥땅 말고는.
그냥 삥땅이에요, 삥땅.
삥땅 말고는 생각이 안 나요.
예.
삥땅 말고는 생각이 안 나요.
도망갈 사람이냐?
도망갈 사람이냐, 갈취할 사람이냐.
돈 주고. 문제는 저런 상황에서 저 가해자들이 화가 난 거는 대리기사의 태도가 아니라 자기 자신들이에요.
어.
저런 현상에 대해 반동 형성이라고 하거든요.
음.
자기가 잘못한 거예요. 제가 지금 현금이 없어요.
어.
그런데 현금으로 하겠다고 불러서 계좌이체가 될 줄 알았는데 계좌이체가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해결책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 대강 상대방 대리기사, 아이, 그건 뭐 소액이니까 다음에 주세요라는 식으로 해결해 주길 바랬는데 그게 안 통하니까 그러니까 화를 내는 거지. 자기가 잘못하고 미안하고 부끄러운 거를 화를 내서 감추려고 하는 거죠.
아.
아, 역시 분석력 있으시다. 그런 심리구나.
저런 경우에는 어떤 무슨 죄를 적용이 되나요?
폭행했고.
네.
네, 저 사건의 경우에는 가해 남성은 폭행죄와 모욕죄,
폭행죄, 모욕죄.
모욕죄.
그리고 가해 여성은 상해죄와 무고죄 등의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근데 뭐가 다른 거죠? 미세하게 다른 것 같은.
우선 결과적으로 상해죄가 적용됐다는 것은 피해자분이 진단서 제출이 됐다는 이야기예요.
네.
상처를 입으신 거거든요. 그럼 그 상처가 왜 생겼느냐? 여성의 폭행으로 생긴 거죠. 그래서 둘이 같이 공격도 하고 폭언도 했지만 남자의 경우는 폭행죄가 적용이 되는 거고 여성의 경우는 상해죄가 적용이 되는 거죠.
왜 무고죄는 왜 된 거예요?
무고는 그 명백하게 처벌을 받게 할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신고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을 보면 가해 여성이 스스로 머리를 박았으면서 경찰이 오니까 대리기사가 자신을 때리고 밀쳐가지고 머리를 다쳤다, 혹이 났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잖아요.
연기하고.
그거는 명백하게 처벌을 받게 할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신고하는 거기 때문에 무고죄가 됩니다.
맞아요. 아, 그게 참 와.
저 진상 커플들을 사과는 했나요?
네.
네, 사건이 발생하고 약 한 달 뒤에 형사조정위원회가 열렸습니다.
한 달.
피해자는 이 억울한 마음에 인터넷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가해 남성이 조용히 합의할 생각이 있었는데 그 영상에 모자이크가 됐어도 주변 사람들이 알아봐서 충격을 받았다.
응?
가해 여성 같은 경우는 큰 충격 때문에 그날을 기억도 못하고 말도 잘 못한다. 이러면서 정신과 진단서를 제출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형사조정위원회에서 이제 그렇게 나오니까 이 피해자분은 너무너무 억울한 거죠.
그럼, 예, 예.
이런 상황이 생겼다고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글을 올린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아.